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. 뭐 윤석열 대통령 이거는 내가 했고 이건 나는 몰랐다. 뭘 그렇게 따지냐. 이 상남자답게 원래 스타일대로 이건 모두 다 내 책임이다. 내가 떠맡겠다. 이렇게 멋있게 할 수 없냐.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근데 이거는요, 이재명의 올가놓기 이걸 다 떠나가지고 조폭 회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법치에 의한 재판입니다. 즉 윤석열 대통령은 법 전문가로서 이걸 하나하나 역사적인 법정까지 생각해서 밝히는 거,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사명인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인 자살도 하지 않겠지만 사법적인 자살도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한 인간적으로도 절대 누구처럼 자살하지 않을 겁니다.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은 이 나라 국민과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신의 정치적인 지도자로서의 품격을 갖고 싸울 겁니다. 법정에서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지난 탄핵 재판에서 봐왔지 않습니까? 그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법치주의자였습니다.